김나사님 왜 까?
응? 아니, 안 보이니까 하는 얘기야, 그냥.
안 보이니까?
응.
그러면 저 박종팔이나 저거
아, 대구 박종팔이? 응.
대구 박종팔이나 저기 꽐라 팬티 아줌마, 그 아줌마 좀 깎아.
응. 응. 야, 근데 그 꽐라 걔 일본은 그 애 있잖아. 알코올.
아줌마 좀 깎아.
응. 야, 근데 그 꽐라 걔 일본은 그 애 있잖아. 알코올.
응.
알코올을 처먹는지 뭐 쥐약을 처먹는지 걔 어저께 가보니까 옷 옷이 많더라.
그래, 맞아.
그 임부복 같이 생긴 거 있잖아. 와, 내 진짜 그거 사다가 야, 이 개잖아 하고 내가 진짜 선물로 주고 싶은 거 너무너무 많더라.
응. 나는 이불 누빈 건 줄 알았어.
와, 어마어마하게 많더라.
이불.
그렇지, 입으로 청, 그죠?
이불 호청 이거 누벼가지고 속모처럼 이렇게 해가지고서 왜 북한에 옛날에 왜 옷 누벼가지고서 포대기 같은 그런 옷 있잖아. 포대기 같은 거.
그러니까 그런 거.
그런 거를 좋아하더만.
근데 얘가 배때기가 나와서 난방을 안에다 안 넣고 빼입는다는 내가 소문을 들었거든. 배때기가 쳐나와가지고.
나는 봤어, 직접.
그러니까 난방을 뭐 안에 못 넣고 배때기 밖으로 뭐 내입는다 그런 소리를 내가 들었어.
예, 예, 맞아요, 그게. 나를 깔아. 아이씨, 심프로님 진짜. 뭘 자기를 까.
형님이 까달라면 내가 뭐 여기서 까드릴 수는 있는데, 어, 어,
아니, 지금 뭐 이상한 소리 하잖아. 무슨 나를 깔아, 깔아, 깔아. 지금 깔 사람이 따로 있는데.
형님이 까달라면은 뭐 까드릴 수는 있지, 내가.
응, 깔려면 우리 제대로 까줘야지, 아주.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항상 그 차를 타면 심프로 형님이 운전을 하시고 내가 옆에 있잖아, 옆에.
어,
어? 옆에 있으면 이 잔치름부를 전혀 조상이 다 사고 치고, 어? 합리화라고 또 모함을 하고 또 부산 새끼한테는 또 댓글 달면서 지랄 옌병하고, 어?
응.
전혀 조상이 다 사기꾼이었나봐. 전혀 조상이 미친년이 진짜 쌍년이.
예.
그리고 어저께 그 저 호텔을 한번 답습을 했잖아. 우리가 지나가면서 전현이 하와이 왕장을 어느 호텔에 머물레게 한 계획까지 우리는 다 알아냈잖아. 그 호텔이 온전한 호텔이 맞아?
무시무시하던데요. 거기 먹을 만한 데도 없고 무시시하고 진짜 이 제가 있는 곳하고 그쪽 분위기하고 너무너무 틀리고 저를 사지로 내모는 그런 곳이더라고요.
무시무시하대요.
방도 뭐 싼 것도 좋지만 아, 내 목숨하고 방값이랑 지 딸은 거기다 재울 수 있어? 지는? 지는 거기서 자겠지, 미친년이라. 난 거기서 못 자, 그런 데서. 내가 아무리 돈이 아까워도.
그러니까 그 호텔이 그 호텔이 우범 지역 안에 있고 그 호텔이 상당히 위험한 사람들이 드나드는 호텔이라고, 그 호텔이.
예.
그리고 택시기사 선생님이 딱 찍잖아. 저 호텔은 정말 예전에부터 유명하고 위험한 호텔입니다. 딱 찍어서 얘기를 하잖아.
예.
어? 그리고 이년은 내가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일본이 알코올 중독자 인연, 미간 넓은 년. 그러니까 내가 뭐 이걸 뭐 직접 또 듣기도 했지만은 딸을 관리를 못해서 이렇게 거품 무는 이제 그런 비슷한 이제 병을 앓게 했잖아. 어? 그거는 지가 딸을 관리를 못한 거라고 이년이. 어?
예.
어렸을 때부터 그 질병을 관리도 못한 년이. 어? 그러고는 뭐 그랬다며. 당장 있는 앞에서 학대까지 하고, 어? 그러면 지 딸도 관수를 못한 년이 어디 유튜브에서 댓글 달고, 어? 누구 편을 들겠다는 거야? 그 18 부산 그 저 대가리 허해가지고 염색하는 새끼는, 어? 미친 새끼라고 그런 년 받아들여가지고 뭐 18 때 씨발라 그러나 거기 모아놓고, 어? 씹새끼가? 그러니까 나는,
진짜 한심한 것들이요, 오빠. 한심한 것들이요.
그러니까 그렇지. 나는 저것들이 방송을 좀 멈추고 그랬으면 좋겠어. 뭐냐면 사과까지는 안 바래. 어? 저 새끼 저거 대구 저 정신병자 새끼 있잖아. 저 새끼 여름에 내복 끼워 기꺼이 치는 새끼. 어?
네.
더운데 여름에 내복은 왜 이렇게 사과까지는 안 바래. 어? 저 새끼 저거 대구 저 정신병자 새끼 있잖아. 저 새끼 여름에 내복 끼워 기꺼이 치는 새끼. 어?
네.
더운데 여름에 내복은 왜 이렇게 사다가 야 이 개년아 하고 내가 진짜 선물로 주고 싶은 옷 너무너무 많더라. 와, 어마어마하게 많더라.
나는 이불 누빈 건 줄 알았어. 이불.
그렇지, 입으로 청 그죠?
이불 호청 이거 누벼가지고 속모처럼 이렇게 해가지고서 왜 북한에 옛날에 왜 옷 누벼가지고서 포대기 같은 그런 옷 있잖아. 포대기 같은 거.
그러니까 그런 거.
그런 거를 좋아하더만.
근데 얘가 배때기가 나와서 난방을 안에다 안 넣고 빼있는다는 내가 소문을 들었거든. 배때기가 쳐나와가지고.
나는 봤어, 직접.
그러니까 난방을 뭐 안에 못 놓고 배때기 밖으로 뭐 내입는다 그런 소리를 내가 들었어.
예, 예, 맞아요, 그게. 나를 깔아. 아이씨, 심프로님 진짜. 뭘 자기를 까.
형님이 까달라면 내가 뭐 여기서 까드릴 수는 있는데,
아니, 지금 뭐 이상한 소리 하잖아. 무슨 나를 깔아, 깔아, 깔아. 지금 깔 사람 따로 있는데.
형님이 까달라면은 뭐 까드릴 수는 있지 내가.
응, 깔려면 우리 제대로 까줘야지, 아주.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항상 그 차를 타면 심프로 형님이 운전을 하시고 내가 옆에 있잖아, 옆에.
어,
어? 옆에 있으면 이 잔심부름을 많이 시켜, 형님이 잔심부름. 응?
어, 그치.
야, 과자 좀 까봐라. 어? 뭐 이거 좀 먹여봐라.
응, 응,
어? 그럼 내가 하나하나 입에 또 넣어드리잖아. 어?
그치.
그래.
그런데 그 교육 누가 시켰어?
너가 시켰지.
왜 시켰지?
너가 내가 만만하니까 시키는 거지.
뭘 만만해. 옆에서.
내가 하나하나 입에 또 넣어드리잖아. 어?
그치.
그래.
그런데 그 교육 누가 시켰어?
너가 시켰지.
왜 시켰지?
너가 내가 만만하니까 시키는 거지.
뭘 만만해. 옆에서 계속 그냥 먹.
이미 잔심부름. 응?
어, 그치.
야, 과자 좀 까봐라. 어? 뭐 이거 좀 먹여봐라.
응, 응,
어? 그럼 내가 하나하나 입에 또 넣어드리잖아. 어?
그치.
그래.
그런데 그 교육 누가 시켰어?
너가 시켰지.
왜 시켰지?
너가 내가 만만하니까 시키는 거지.
뭘 만만해. 옆에서 계속 그냥 먹기만 하더만, 자기만. 응? 그러니까 내가 답답해가지고 우리 목숨이 심프로 오빠한테 달렸는데 오빠는 지금 먹는 것만 급하고, 어? 옆에서 운전을 하는지 발가락으로 운전을 하는지, 어? 뭐, 우리가 죽던 말던 상관 안 하더만. 그래가지고 내가 시킨 거지. 살라고.
야, 그래도 저 심프로 형님 운전 되게 잘하셔. 잘하시고, 응? 그리고 뭐, 아, 우신다, 우셔, 지금 형님. 통곡한다, 야. 그 댓글 봐라, 지금. 통곡해, 지금 막. 통곡하셔, 지금. 야, 못 가겠는데? 통곡하셔가지고.
아니, 크레마님이,
응. 어.
에이구, 오늘은 오렌지 준비해야겠다고.
응.
귤인지 오렌지인지 저게 돌멩인지 모르겠네. 크레마님, 응?
응. 응.
아니 근데 왜 저쪽에서 저 박종팔이 저 대가리 저렇게 박종팔이 저 새끼는 왜 끝까지 항변을 하는 거지? 나 저 새끼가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저게.
저게 돌아가지고.
어.
그러니까 보세요.
음,
항상 어? 그
음,
또라이 법칙이 있어요. 어딜 가든 전 세계 또라이 법칙.
어,
제1조.
음. 같이 생긴 거 있잖아. 와, 나 진짜 그거.
그
음,
또라이 법칙이 있어요. 어딜 가든 전 세계 또라이 법칙.
어,
제1조.
음.